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네, 여기가 하노이 유명한 동수원 마켓, 동수원 시장입니다. 쩌동수원 이렇게 되어 있죠. 야, 역시 호치민 주석이 가운데 있고요. 북한의 김일성 같은 사람이죠, 이 사람이. 특히 여기가 지금 북베트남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하겠죠. 남쪽은 좀 덜 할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이렇게 시장. 빨간 깃발들이 많으니까 느낌은 조금 우리 빨간 거 하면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역시 이런 거 보면 베트남 아직 좀 사회주의구나 하는 걸 좀 느끼게 되죠. 이쪽 건너편의 가게에도 베트남 깃발을 팔죠. 베트남의 신호 없는 일반적인 사거리 모습을 한번 볼게요. 교차로. 이게 무언의 약속으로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약간 양보, 주춤하면 양보하는 걸로 알고 하고, 좌회전, 우회전, 뭐 직진, 차가 우선이다 그런 거 없고, 그냥 차 내지 사람 내지 먼저 온 사람, 들이밀고 가고자 하는 사람이 우선이에요. 우리 흔한 말로 머리 내밀면 인자라듯이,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보행자도 여유 있게 건너고 있죠. 여기도 가다가 하나 오고 가고, 그러니까 막, 예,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우리는 한 차로 샥 빠지고 그 다음 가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토바이다 보니까 정체가 없어요. 이렇게 혼란스럽지만 막히는 게 없잖아요, 지금. 여기 동수원시장 옆에 부조가 하나 있네요. 못 봤는데 전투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밑에를 보니까 하노이, 머동, 1946년에 여기서 전투를 해서 뭐 이겼다 이 얘기겠죠.
Và dặn dò các em học sinh cũng như các thầy cô giáo các nhà trường để chúng ta giữ được tình yêu quê hương, lòng biết ơn, truyền tình yêu thương, lòng biết ơn đó cho các em học sinh lớp 6, 7, 8 của các em luôn sánh cánh trưởng thành.
여기 학교입니다. 이 마당에 써있죠. 단체 여기 모여가지고 그런 거네요. 교실은 아니고 누가 저기 연설하고 있고.
Kính thưa các thầy cô giáo của trường Trung học cơ sở Lê Lợi.
Các con học sinh lớp 9 yêu quý.
학교.
Hôm nay là một ngày thật ý nghĩa. Dường như tiết trời và cảnh vật xung quanh cũng sao xuyến và cảnh vật chiều mọi người, như muốn dành cho các con học sinh lớp 6 một sự ưu ái.
의반연선 Time for 하노이. 의반연선이 뭐더라? 학교인가? 여기는 아까보다 더 혼란스러운 모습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약간 대로입니다. 서울의 동부순환도로, 서부순환도로 뭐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오토바이가 있어서 좀 헷갈리는데 주 간선도로기 때문에 차량이 많고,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이제 약간 속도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뭐 다 귀신들이기 때문에 저기 회전교차로가 있고 버스 가고 오토바이, 저 뒤로는 또 철교같이 생겼는데 거기도 이제 이렇게 가로로 가는 길이고요. 저 집들은 조금 오래돼서 좀 낡았네요, 건너편에. 자, 출근 시간이 지났음에도 맞습니다. 뭐 삼륜차 같은 것도 있고, 삼륜차가 이제 오토바이에다 이제 크게 해가지고, 이 초록색 옷 입은 사람들은 그랩들이고, 닌자들은 이제 얼굴 타지 말라고, 몸 타지 말라고 다 뒤집어 쓴 거고요. 자, 좋습니다. 잘 갑니다. 자, 이 사람들 이제 막혔던 사람들 이제 나올 차례고, 저기 그랩 기사는 오토바이에서 쉬고 있고요. 여기 두리안 해체하는 모습인데요. 처음 보네요. 아, 저렇게 해서 맛 한번 보고 반을 쪼갰는데 가운데를 좀 닦네요. 또 한 번 더 쓸 모양입니다. 아, 약간 상한 좀 썰어내고, 가운데는 심지는 이렇게 파내고, 이거 어디를 먹는지 헷갈리네. 옆에 동글동글하게 있는 거 그걸 먹나? 일단 가운데 저 부분은 필요 없는 모양이에요. 도려내고 그렇게 옆에 살짝 뜯어갖고 저걸 먹는 것 같아요. 여기 식당인데 길거리 뭘 하나 시켰는데 포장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뭔지. 본 업라이? 아니다. 저건 취소인가? 테이블 이렇게 생겼죠. 뻔하죠. 이런 데서 이렇게 먹고 있고, 저건 여기 기본 세팅은 뭐 고추 같은 거 이런 거 있고, 뭐 마늘 쪼가리, 조미료들, 요거는 레몬인가 그런 거, 짜는 시큼한 거. 뗀, 라지, 라지, 매반탄.
Mì Văn Thánh. Ok.
오케이, 매반탄, 매반. 자전거로 꽃을 팔고 사는 사람이 많아요. 나는 아니고 뭐 백합 같은 건데 이제 딱 피면 이쁘겠어요. 자전거로 이렇게 사가더라고요. 이렇게 한 덩어리, 한 무더기. 저쪽도 또 고르고 있죠. 꽃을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장식하려고 그러나. 신기했어요. 자전거. 저 논라신 아주머니 군복 입고 주인이죠. 여기는 성 요셉 성당인데요. 야, 이 시멘트 색깔인데, 약간 공포 영화에 나오는 건물처럼 일단 외관은 그렇습니다. 딱 있고요. 좀 가까이 가볼게요. 하나면에 안 잡히네요. 이걸 고딕 양식은 아닌 것 같고 뼈 쪼개야 되는데 그렇진 않고 네모인데 무슨 양식인지 모르겠습니다. 다낭에 핑크 성당이 있었는데 좀 많이 비슷하다고나 할까, 색깔만 좀 다르고.
자, 뒷면은 이렇게 뒷면도 있네요. 길쭉한 건물입니다. 완전히. 난 앞에만 있는 줄 알았네. 뒷면도 쭉 있고, 뭐 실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 폐허되고 그런 건 아니고, 건물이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조그만 줄 알았는데 뒤로 깊이가 상당히 있어요. 안에는 엄청 큰 그 강당일 듯 싶어요. 천주교 신자들은 꼭 안에도 들어가 보고 하는 것 같네요. 이거 성모 마리아와 뭐 예수인가요? 피 흘리며 이렇게 찔려가지고 그다음에 굴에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벽화 같은 거, 동방박사의 별인가요 이게? 낙타 타고 약간 그걸 아기 예수 저기 태어나는 말인가 그거 보이네요. 참 이게 재밌어요 저는. 저 아주머니 들고 가는 거 어깨 양쪽에 시계추처럼 약간 낭창낭창 거리죠. 대나무로 해가지고 저 모자 쓰고 참 또 자전거 타고 오는 사람도 이 모자 썼고. 지금 맥주거리인데요. 조금 이른 시간입니다. 6시 좀 넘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호객을 많이 합니다. 알바들이. 여기 퍼버 식당 안에서 앉아서 바깥에 풍경입니다. 저쪽 주방에서는 아주머니가 지금 그릇에다 막 붓고 있고, 이쪽 남자는 소고기 썰고 있고, 그다음 서빙 바깥에서 하고 있고, 여긴 다 손님들이죠 이제. 항상 그렇지만 최악의 상황이 터졌습니다. 가다가 오토바이가 빵꾸가 나가지고요. 뒷타이어 새벽에 문 연 데가 없어가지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빨리 좀 가보려다가 완전히 낭패죠. 간단히 수리가 되면 다행이겠는데, 에휴, 참.
일이 좀 꼬입니다. 아침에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지금 새벽 6시인데 이 자는 사람 깨워가지고 누가 옆에 도와줬어요. 그래서 나와서 지금 하고 있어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주부 타이어네요. 아, 주부식 타이어는 또 처음 봅니다. 여기 꺼낸 타이어인데요. 제가 어디 빵꾸 났나 보니까 이쪽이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여기. 이야, 이게 구멍이 일로 바람 탔어요, 뭐. 닌빈 가다가 중간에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자동차 기름도 한번 보고 또 중간에 이 주유소도 없는데 앵꼬되면 낭패거든요. 지금 보니까 그렇게 많이 줄지 않았네요. 그러니까 닌빈까지 갈 수 있겠어요, 일단. 주유는 일단 안심하고, 닌빈 한 26km 남았는데 많이 왔어요. 여기 식당 비교적 깨끗합니다. 넓고 딱 퍼보, 저기 보니까 퍼보 퍼가 뭐 문보 후에 있는데 퍼보로 주문했어요.
Đấy là quân rồi.
국수 이제 접시에다 담고, 여기는 이제 바깥에 찾길이죠.
Thôi rượu em mời anh.
Bao nhiêu tiền?
Dạ 35 ạ.
35.
Vâng.
35.
Em đi phượt ạ.
Ok, ok. Cảm ơn. 35, 35. 그러니까 35니까 35,000이죠.